이 머리하고 이 옷이 잘 받는다.
너무 잘 받아서 지금 내가 딸려.
짱 잘.
뒤로 숨어야지.
아니야, 그 정도. 자, 다시 시작할게.
안녕하세요, 여러분, 캔디바님들.
네, 제가 5,000명 구독자가 됐을 때 그 이벤트를 실시하려고 합니다. 그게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 중에서 입고 싶은 옷, 그런 거는 좀 명품에서 찾아서 좀 비싼 옷을 올려주세요. 그러면 제가 기왕 만드는 거 비싼 옷이 좋잖아요. 이거 제가 만들어 입은 옷도 화면에서 보면 굉장히 비싸 보이잖아요. 이런 비싸 보이는 옷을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면 그 중에서 추첨해서 세 분한테 옷을 만들어드리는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얘기해 주세요, 우리 딸.
네, 여러분들이 평소에 쇼핑몰이라든지 혹은 백화점이라든지 나 이런 옷 꼭 입고 싶어.
네.
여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. 장바구니에만 담아놓고 사지도 못하는 그런 옷을 사진을 캡처를 해서, 캡처가 먼저죠.
비싼 옷, 비싼 옷. <laughs>
그 다음에 여기 제가 URL 밑에 달아놓을 거예요. 그 URL로 들어와서 사진 5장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. 사진을 올려주시면 캔디구가 그거대로 만들어드립니다.
네.
청담동에 방문이 가능하신 분은 옷을 가봉을 해서 만들어드리고 그날 메이크업까지 풀 서비스로.
네. 네. 그날 오시게 되면은 제가 그날 가봉해서 그날 옷을 이제 치수를 재서 미리 제가 옷을 조금 만들어 놓고 디자인하는데 그날 꼭 가봉을 해야 되거든요.
네.
옷이라는 거는 처음에 가봉해서, 그리고 또 우리 내가 하는 이 메이크업실에서 저처럼 메이크업 하고요. 오늘 이 청담동 커피숍에서 커피도 한잔하고 식사까지 대접해서 풀 이벤트로 행복한 데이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네, 그리고 꼭 당첨되지 않더라도 캔디구님 이거 옷 만드는 방법 알려주세요.
네네.
그런 것도 과감없이 올려주세요. 그러면은 그 중에서 캔디구가 요거 한번 요새 트렌드인 것 같다.
네네. 네.
한번 캔디바님들한테 옷 만드는 법을 소개해드리고 싶다 하는 거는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에 보시면 이름, 전화번호, 닉네임, 갖고 싶은 옷, 입고 싶은 옷 디자인 있으면 사진 올려주세요.
네. <laughs>
그리고 앞으로 어떤 옷 만들어드릴까요?
좀 더 비싼 옷이요. 저는 항상 비싼 옷.
<laughs>
나갔을 때 내가 비싸 보이면 그만큼 격이 있어 보이니까 기왕 만드는 거 저렴한 옷이 아니라 아주 비싼 옷.
명품 옷을 만들어주시겠답니다.
제가 오늘 입고 나온 옷 있잖아요. 원가 얼마 안 들었지만 이렇게 백하고 세트로 딱 청담동 나오니까 모든 눈길이 저한테 다 있는 거예요. 제가 5,000명 구독자가 될 때 해드리려고 합니다.
네, 그리고 설문조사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캔디바님 좋으겠어요. 캔디바님도 옷도 만들어드리고 좋으시겠어요.
네.
행복합니다. 여러분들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. 많이 참여해주세요.